이게 랭게임이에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랭게임은 이렇게 화면이 뜨지. 미친. 쩐다. 그렇지고 근데 랭게임은 이렇게 픽을 보고 나가기가 안 돼요. 나가면은 바로 탈주로 처리를 해버리거든. 그리고 바로 패배야. 근데 픽이 산으로 가는 느낌이 드는데?
다시 한번 싸워볼까?
들었어. 우리 형제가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써지고 근데 현실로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이거 좀 봐야겠다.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겠는데?
픽이 산으로 가요. 굉장해.
급할 거 없지.
랭게임은 아군이 호구라도 나가지를 못해. 나가면 바로 패예요. 아주 그지 같은 시스템이야. 그래서 빨리 상위권으로 가야 돼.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게 열판에 배치고사가 있거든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배치고사를 잘 치러야 돼. 어디 갔지? 좋아. Nice! Nice! Good job. Good.
본인의 소행을
하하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하하하.
으하하하하하하하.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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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잽싸게 움직이라고. 중요한 약속이 있으니까.
지렸다이. 뭐야? 아, 잡은 거야? 류요. 류요. 울라다 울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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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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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Oops. 아야. 히. 아꼼 빠가돈. 아. 어씨, nice. 아. 아이씨.
영웅이여.
아, 화면이 안 돼 있어? 아, 그래? 미안. 미리 얘기 좀 해주지. 바로 게임 시작해서. 나 딜 1등임. 하하하하. 여러분, 그리고 경쟁전은 이거 지금 화면 중앙 위쪽에 보이죠? 그 뭐 91.26m 돼 있고 시간 있고 막 스코어 1 있고, 이게 경유지를 지날 때마다 스코어가 1점씩 막 그런 거예요. 아우씨, 졸라 아프네. 이게 동점일 경우에 승부를 내기 위해서. Nice 궁 개쩔었다. Headshot! 오? 데이 새끼. 하하하하하.
아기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내 기억이 옳다면 이건 내 트레일러가 아닌데.
오, 야, 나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첫 판에 게임이 잘 되냐? 운이? 왜 이렇게 첫 판에 게임이 잘 돼? 꿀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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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Nice 자. 차를 밀도록 합시다. 은이? 야, 메르시. 앙메르, 뭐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렇지!
동시 처치.
앙메르띠. 으아우! <laughs>
1라운드 종료.
이렇게 되면 이제 화면 중앙에 우리가 총 3점을 얻었죠.
점수
그리고 이제 상대편이 이제 공수가 바뀌는데, 상대편이 만약에 골인을 못하면은 우리가 최소 3대2 스코어로 게임이 이기는 거고, 만약에 동점, 우리도 졌어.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럼 3대3이 되잖아요. 경유지가 3개니까. 그때는 얼마나 더 빠르게 게임을 이겼느냐. 그 타임 스코어 있잖아요. 몇 분 만에 이제 점령을 했는지 그걸로 이제 승부를 가려요. 그리고 경쟁전은 그 솔큐는 솔큐끼리, 2인큐는 2인큐, 3인큐는 무조건 3인큐. 우리 편에 4인큐가 있으면 상대방은 무조건 4인큐가 되게. 그리고 이게 블리자드의 노하우일지도 모르겠는데 다른 게임에 없는 시스템인데, 제가 알기로는 다른 게임에 이런 시스템 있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 다인큐면은 이기고 졌을 때, 이겼을 때는 점수를 적게 얻고 졌을 때는 점수를 많이 잃어요. 그만큼 다인큐는 일반인들에 비해서 유리하잖아. 솔큐에 비해서 이겼을 때는 점수를 적게 받아. 랭게임 점수가. 졌을 때는 니들은 다인큐를 했는데도 유리하게 게임을 했는데 졌으니까 그 벌칙으로 점수를 더 많이 잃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그게 솔큐랑 이제 다른 점이야. 이 다인큐라고 승률이 높긴 하지만 졌을 때의 페널티, 이겼을 때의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좀 어느 정도 다인큐의 그 엄청난 유리한 점을 완화시켜주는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집중할 기회로
솔직히 이런 게임은 다인큐가 훨씬 유리하잖아요. 그에 상응하는 이제 좀 시스템이 있는 거지.
3, 2, 1.
물론 이제 방이 진짜 안 잡히면은 그 솔큐랑 다인큐랑 만나긴 해요.
A 거점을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그럴 때에 대비한 뭐 그런 시스템이라고 봐야겠죠. 뭐야 이 새끼. 놀래라. 아야.
아이 아파라. 냥. 좋아. 힐 기억시여, 힐 기억시여. 밀어버려. 아, 우리 투탱이다. 뭐 투탱이랄 것까지는 없다마. 진짜 한조를 갈고 해야 돼. 야, 뭐야. 오이씨, 좆될 뻔. Heal 좀 해주세요. Heal 좀 해주세요. Heal 좀 해주세요. 그렇지.
궁극기가 준비되었어.
벌써 젠야타 궁이 올라가? 야. <laughs>
좋지 않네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Come here! 빡빡! 대취향이 준비되었다. 건방진 한조야로. 얍! 빠세! 오늘 컨디션 좋다. 잘 끈다. 잠깐만. 저 리퍼 궁각이었던 것 같은데 느낌이. Nice healer 잡음. Come here! <laughs> 너희들은 뚫지 못할 것이. 어? 위도우다. 그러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 새끼야 뭐야 이거?
오빠가 떠나.
게이드? <laughs> 안녕? Healer 잡음짐. 앙메르띠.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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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어디 갔어 이 새끼.
호롤롤로. 호롤롤로. 스나이퍼! 잘하고 있어. <laughs> 야, 저격수한테 다 따이는데.
남은 시간 60초.
남은 시간 60초. 2단 끌기. <laughs> 혼자만 끄는 게 아니야, 이 녀석아. 우리에게는 돼지가 두 명이라고. <laughs> 아야. 꼴깍 꼴깍 꼴깍. Oops. 앙메르띠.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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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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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우리 두 명이서 다 끌고 있어, 미친놈들.
승리.
아, 랭게임 승리 좋구요. 오늘 첫 판이었는데 잘했어.
최고의 플레이.
야, 우리 조상현님께서 굉장히 매력적인 플레이를 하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디바군 좋았네. 나 한 번도 안 죽었죠, 여러분. 요거는 테섭입니다. 북미 서버일 거야 아마. 테섭은 단일 서버라 가지고. 그리고 제가 방송 키기 전에 랭게임을 몇 번 했어요. 한 번 죽었네. 크, 좋았다. 그래서 마지막 랭게임을 이제 방송 키고 한 거예요. 배치가 어떻게 되나 보려고. 이렇게 떠요. 패승승 패 패승 패 패승승.
배치 경기를 완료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승률이 50점이야. 승률 50%야. 이게 총 100점까지 있다는 것 같던데, 랭게임 포인트가. 이렇게 해가지고 총 100점이 이제 최상위 랭커인가? 그럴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배치고사, 이제 배치고사는 총 10판 하는데 배치를 한번 받아봤네요.